신도시인 송도 국제도시의 학교 신설 문제는 꾸준히 언급되고 있는 지역 현안입니다. 하지만 지역에선 학교군 때문에 학교 신설이 반려되거나 학생들이 원거리 통학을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인천시교육청은 학교군 조정을 위한 용역을 진행해 학교 군 개편을 완료하고 학교 신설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신도시의 고질적인 문제, 과밀학교 문제는 연수구 송도국제도시에서도 적용되는 문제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개교한 인천 미송초등학교는 인천초등학교 평균 삼십 학급의 두 배인 무려 육십일 학급을 운영 중이고, 고등학교의 경우엔 박문여고와 포스코고 이후 칠 년째 고등학교 설립이 전무한 상황입니다. 향후 오 년 내 육만 명 이상의 추가 인구 유입이 이뤄질 걸로 예상되는 상황에 학교 신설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구의회에서 제기됐습니다.
과밀학급 해소 및 학교 신설 문제는 교육행정기관과 함께 우리 모두가 목소리를 내야 빠른 시일 내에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학교 신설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 건 광범위한 학교군이 큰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송도 오동에 계획됐던 가칭 첨단 일 고는 지난 칠월 교육부 중투심에서 반려됐는데, 연수구가 포함된 학교군에 여유 학급이 과다 발생했다는 판단에서였습니다. 연수구 학교군은 미추홀구와 동구, 중구, 남동구와 한 곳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송도국제도시에서 학교가 부족하더라도 같은 학교군으로 묶인 지역학교가 남는 경우 학생들은 남는 학교로 배치되는 구조입니다. 이 문제로 학교 신설에 어려움을 겪는 인천시교육청이 학교군 조정에 들어갑니다. 현재 시교육청은 학교군 조정을 위한 연구 용역을 진행 중으로 내년 일월 용역이 끝난 후 의견 수렴을 거쳐 학교군 개편을 완료하고 학교 신설을 재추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